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자동차 제동제품 제조, 제동제품 시험장비 제작. 상신브레이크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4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6%, 비용의 증가율은 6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정체 후 22년부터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5.8%, 당기순이익률은 3.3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다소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매입비가 매우 큰 비중이며 그 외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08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2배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167%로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11%로 다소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과 매출채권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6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0.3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2.4%입니다. 이상 상신브레이크였습니다.